어디가, 루이? 예쁨이 어디가? 응? 깨끼. 깨끼, 깨끼. 기쁨. 루이 신났어? 안 신나? 루이, 루이. 날씨가 엄청 복하네. 어떡해? 사람이 많아서 뛸 수가 없겠는데? 루이야? 저기 공사하나 보다. 아무도 안 와.
엄마를 이렇게 밟고 있는 거야.
루이, 기쁨. 안 보여. 기쁨이 핀 다시 꽂아줘. 오랜만에 날씨가 좀 덜 추운 것 같아서 나와봤어요. 깨꿍.
추워?
루루랑 이쁜이 갔어요? 다음 주에 간다 그랬나?
아, 네. 루이.
지금
옷 입혀주세요. 예쁨이 그건 맞아야지. 그치. 예쁨이 따뜻한 옷 입혀주세요. 기쁨. 기쁨, 기쁨. 어서오세요. 우리 루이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깨끔. 깨끔.
내가 간다요.
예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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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옷 입기 싫어.
땡겨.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옷 입을 수 있다. 딱 맞쥬? 따뜻하쥬? 예쁨. 예쁨, 예쁨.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나 넘어질 뻔. 기쁨이도 같이 내려줘봐. 기쁨, 예쁨. 기쁨, 예쁨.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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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기쁨.
추워, 그렇게 추워.
안녕하세요. 기쁨이랑 예쁨이에요.
어, 추워.
어서 오세요. 우리 기쁨이 예쁨이 보시고. <laughs>
어, 추워.
이건 노숙인데 완전? <laughs> 예쁨! <laughs> 예쁨!
<laughs> 들어가려고 그래.
기쁨이 들어가려고 그래? 어? 안녕하세요. 기쁨이랑 예쁨이에요. 우리 말티즈랑 치와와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머, 세상에 추운데 이게 무슨 난리야. 그지? 어서오세요. 우리 기쁨이랑 예쁨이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왜? 너 자꾸 모르는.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물론님. 김태형님 감사합니다.
짖지 마.
말티즈 기쁨이, 치와와 예쁨이, 여기 말썽쟁이 말티즈 루이도 있어요. 루이. 루이야, 얼굴 보여줘야지. 안녕하세요. 우리 이쁜이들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날씨가 바람이 그렇게 차지 않고 많이 안 불어서 마실 나왔어요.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내가 뭐야? <laughs> 이쁜데? <laughs> 내가 뭐야? 내가 뭐? <laughs> 괜찮다 이거. <laughs> 루이야 따뜻해? <laughs> 정말 가난한 집에 <laughs>
<laughs> 자,
예쁨이 따뜻한 원피스를 뒤집어서 우리 루이 <laughs> 내고머가 됐어요.
그렇죠.
이쁜이들! 이쁜이들!
뛰놀아야 되겠다.
어?
뛰놀아야 되는데.
뛰놀면 <laughs>
<laughs>
좋은데 <laughs> 기쁨이 추워? 기쁨이 왜 갑자기 그렇게 추워? 어? 기쁨아, 갑자기 추워? 왜 이렇게 갑자기 춥지?
기쁨이 안 뛰어서 그래. 기쁨아, 너만 좀 뛸래? 예쁨, 예쁨, 예쁨. 예쁨아, 예쁨아, 예쁨아. 여기가 어디야? <laughs> 예쁨이 울어?
너무 추워서 울어? 헐, 어떡할 거야?
기쁨이 돼지.
너 안 떨어지니? 떨어질 거야.
기쁨이 돼지. 자기 품 안에 넣게? 그럼 예쁨이 영상 어떻게 찍어?
그냥 조금
기쁨아, 너는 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자기 손으로 얼굴 이렇게 가려봐. 아, 예쁨이가 들어가 버렸어, 근데. 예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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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쁨. <laughs> 예쁨, 예쁨.
추워.
자기야, 눈만 가리면 되는 거야? <laughs> 예쁨, 예쁨.
어때?
루이. 따뜻해? 예쁨이? 루이, 루이. 루이 뛰고 싶지? <laughs>
이쁜데.
떡 사세요. 떡 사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기쁨이, 예쁨이, 루이. 마실 나왔어요. 마실 방송이에요. 루이. 루이, 루이.
왜 자꾸 루이 얼굴을 인식하려고 그러지? 루이야. <gasps>
야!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어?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누가 그렇게 소리를 질러? 어? 누가 그렇게 소리를 질러? 어머머머? 안녕하세요. 예쁘게 인사해야지. 어? 예쁨이 신났어! 예쁨이 신났어! 아이고, 이뻐! 너도 내려오고 싶지? 응. 어서오세요. 기쁨이, 예쁨이, 루이에요.
예쁨 일로 와.
예쁨 어디 갔어? 예쁨. 예쁨아, 어디 가? 엄마 여기 있는데.
예쁨.
예쁨, 뛰어오세요. 아가 이뻐, 아가 이뻐. 예쁨이에요. 우리 예쁨이 오늘 또 꼬리 날라가네. 까꿍. 예쁨이. 엉덩이가 예쁜 예쁨이. 루이. 안녕하세요. 우리 루이예요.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너?
저 예쁨이 돌아다니는 거는.
우리 루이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루이. 어이구. 누구 보고 그렇게 소리 지르는 거야, 루이야? 예쁨. 예쁨, 예쁨. 까꿍. 우리 예쁨이는 방송을 아는 것 같아. 그치? 우리 예쁨이는 방송을 아는 것 같지? <laughs> 신났어요. 아가들. 아가들. 예쁨이 올려줘? 기쁨아, 너 안겨있어서 떠는 거라니까? 기쁨이 내려가 빨리.
나 지금 어이가 없다 정말. 기쁨이 내려와 빨리.
너 내려가봐.
아니 그렇게 엄마가 말하는데 그럴 수가 있어?
고개를 그렇게 돌리고.
달콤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예쁨이랑 루이예요. 기쁨이 쉬하네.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루이야 일로 와봐.
저희 삼남매예요. 어디 가니 다들?
루이 일로 와봐.
루이. 루이. 누나 괜찮나 보는 거야? 예쁨.
루이 일로 와봐.
예쁨이 꼬리 날라간다. 기쁨아. <laughs> 알지요, 달콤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거 알지요?
루이 일로 와.
루이.
예쁨.
마킹하는 거야? 그런 거야? 아까도 흙밭 밟으면 좋다고 해서
아, 일로 와봐.
흙 밟으러 나왔어요. 기쁨, 기쁨아.
루이야 가자.
기쁨아, 운동해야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조금 더 빨리. 기쁨아. 돼지야, 빨리. 우리 돼지. 우리 루이는 잠시도 가만히 안 있지요. 예쁨이. 루이. 나 이뻐. 루이야. 어떻게 거기서 와? <laughs> 왜 거기서 와? <laughs> 응? 왜 거기서 와? 얼굴이 안 보이잖아.
일로 와.
<laughs> 기쁨.
이게 왜 나를 이렇게 피해 당겨, 막고 봐.
예쁨. 아구 이뻐. 여기 뭐야? 오잉. 오잉. 달콤이는 뭐하고 있어요? <laughs> 기쁨이가 맨날 제일 느려요.
예쁨아. 루이. 아이고, 집에 혼자 있구나. 달콤이는 분리불안은 없어요? 깨끗. 우리 돼지 일어나기도 했어. 깨끗. 깨끗. 예쁨. 왜 예쁨이 할 말 있어? 왜? 꼬리로 말해요야? 우리 기쁨이 진짜 돼지 같네. 그쵸? 루이야. <laughs> 루이 어디 갔다 왔어? 루이야, 이쪽으로 와야지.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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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왔어. 왔어. 안아달라고 왔어. 응.
저 아빠는 왜 자꾸 도망가니?
<laughs>
응? 응?
귀요미들이에요. 감사합니다.
기쁨아, 일로 와. 일로 와. 기쁨 일로 와. 너 거기서 가만히 있냐?
<laughs> 기쁨이도 방송을 알아? 어?
알지. <laughs>
<laughs> 예쁨. 기쁨이 왜 이쪽으로 나오고 싶어서 그래?
그치. 기쁨아, 가자.
왜 이쪽으로 나오고 싶지? 이유를 좀 설명해 줄래? 여기로 나오고 싶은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이상하네. 루이, 루이. 가자! 아빠 따라 가자! 아빠한테 가야지, 아빠한테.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한테 뛰어! 옳지, 옳지. 기쁨아. <laughs> 루이 왜 그러고 있죠?
다 놀았어? 어? 다 놀았어? 엄마는 여기 있고 아빠는 저기 있고 어떡해? 어디로 갈까 고민 중이야? 예쁜 우리 천사견이에요. 우리 이쁜 천사견이에요. 우리 말썽쟁이 루이. 우리 까칠한 여자 기쁨이. 우리 이쁜이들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기쁨아, 예쁨아 옷이 짧은 거야? <laughs>
이거 왜 그래?
안아달라고? 안 안아줄 거야, 너.
루이야, 가자.
루이 여기 오세요. 아까 이뻐. 안아달라고, 루이 안아달라고.
아니야.
아주 이 말티즈들은
가자.
뭐 맨날 안아달래, 이 말티즈들은. 니네가 뛰어놀으라고. 엄마 어지럽다고 이렇게 하면. 예쁨. 루이, 루이 왜? 루이 어떡하라고? 헉, 기쁨이도 왔어. 왜 왔어? 얘네 집에 가면 다 아빠 바라기예요. 여기 시크한 우리 기쁨이. 우리 애교는 우리 루이도 많고 예쁨이도 많고 그래요. 깨끔. 루이야, 아빠한테 갔다 와. 어이자. 아이고, 카메라에 꽁 했죠? 카메라에 꽁 했죠? 거기 앉아봐. 야, 거기서 뛰면 어떡하니? 루이. 아, 진짜요? 다행이다. 달콤이도 안녕. 달콤이 엄마 빨리 와서 좋겠다.
거기 사이에 뭐 있는데? 으짜! 으짜짜짜짜짜짜짜짜 으짜짜짜짜짜짜 으짜짜짜짜 으짜짜짜 으짜. 끄끈. 루이 까끈. 루이 까끈. 진짜 여기라도 있어서 참 다행이긴 하다. <laughs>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오늘은 뛰고 싶은 생각이 없어? 아구, 무서워. 여기 보세요. 아이, 예쁨이구나. 예쁨아. 기쁨아. 아이, 예뻐. 예쁨이도 여기 셋이 같이 서봐. 그렇게 해서 쓸 수 있으면 참 좋겠지. 그치? 기쁨, 루이. 우리 <laughs> 루이 넥 워머 너무 <laughs> 빈티난다. <laughs> 애기. 루이 얼굴이 진짜 애기 같긴 하다.
그치.
누나 괜찮아? 예쁨이 누나 괜찮나 살펴주는 거야? 루이. 예쁨이 어디가? 안녕하세요. 기쁨이에요. 루이. 루이야, 카메라 좀 봐봐. 너 카메라 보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예쁨이 뭐해? 우리 예쁨이 뭐해요? 예쁨이 뭐해요? 예쁨이 뭐하세요?
일로 와.
어? 예쁨. 루이. 루이. 어서오세요. 저희 예쁨이, 루이, 기쁨이 방송이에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루이 꼬리가 춤추네. 예쁨이도 유모차 타고 싶어요. 우리 예쁨이 유모차 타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짭둥이. 애기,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애기, 그게 무슨 소리야?
예쁨아, 어디가? 왜? 우리 애기 누가 그랬어? 어? 꼬리가 시원찮네? 예쁨이도 올라가고 싶어요. 나 왜 벌써 배터리가 없지? 30분도 안 됐는데 배터리가 없네?
끊어.
배터리가 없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 엄마 휴무 때 또 올게요. 다음에 봬요. 빠빠이. 이모 삼촌 빠빠이. 빠빠이.
아이고. 또 그래, 왜 그랬어? 아니, 얘 봐.
왜?
<laughs> 얼굴 박았어.
에? 어디다 박았어?
아니, 여기 이렇게 발 이렇게 돼가지고.
아유, 진짜.
애들 발.